치매 다섯 가지 징후, 나에게도 나타난다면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. 일. 단기 기억력 저하. 오늘 아침 먹은 메뉴가 기억 안 난다? 위험 신호. 이. 시간 장소 감각 혼란. 내가 왜 여기 있지? 약속 시간 헷갈린다. 삼. 익숙한 단어가 생각 안 난다. 그거 그 뭐더라 자꾸 말이 막힌다. 사. 같은 말질문 반복. 방금 얘기했는데 또 묻는다. 반복성 대화 위험. 오. 판단력 저하 and 계산 능력 약화. 지폐 계산, 약 복용 순서 헷갈릴 때는 의심. 치매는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 이 징후가 두 가지 이상 있다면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. 보건소 치매안심센터 무료 검사 가능. 좋아요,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으세요. 댓글로 초기 증상을 미리 대비해요.